네, 오늘은 함께 하나님의 계획을 남김없이 전한 사람이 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꺼리지 않고 남김없이 전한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의 계획을 남김없이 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할 때 저는 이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먼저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나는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남김없이 전하기 위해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가? 나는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날마다 얼마나 전하고 있는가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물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정말 바쁜 삶을 살아갑니다. 바쁜 삶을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 또한 여건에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과 좀 거리가 있고 어떨 때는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솔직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내 계획과 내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남김없이 전하는 그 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오늘 특별히 바울의 그 모습을 보며 바울이 어떠한 삶을 살아갔기에 그가 남김없이 하나님의 계획을 전한 사람이 되었는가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을 전하기 위해서는 끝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끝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우리가 이번 주 수요일에 함께 보았던 25절 본문의 말씀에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3년간 사역하면서 그가 마지막으로 고별 설교를 하는 그 시간 가운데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러분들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 가운데 바울의 끝을 기억하는 삶을 보여주며 계속해서 그 끝을 기억하는 인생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지 않았지만 우리가 함께 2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아멘. 바울은 그가 마지막까지 고별 설교를 하고 에베소에서 헤어지는 그 시간 가운데 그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의 삶 가운데 바울이 어쩜 그렇게 에베소라는 지역이 우상에 가득한 아데미의 지역이었는데 바울이 거기서도 그가 굴하지 않고 거침없고 담대하게 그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전하는 그 한 사람이 되었을까? 여러분, 바울은 끝을 기억하는 인생이었을 뿐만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끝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인생이었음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끝을 기억해야 하는 그 이유는 우리가 끝을 기억할 때 하나님에 대한 우선순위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우선순위가 흔들리는 이유는 계속해서 우리의 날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우리 스스로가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오늘 바울이 보여주고 있는 내가 여러분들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어쩌면 확신 가운데 말하고 있는 이 바울의 모습 가운데 여러분, 바울은 그가 에베소에서 마지막으로 헤어질 것들을 준비하면서 그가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은 끝을 준비하며 끝을 기억하며 살아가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궁금하더라고요. 이 에베소 교회와 에베소 지역이 바울이 3년 동안 사역하면서 처음부터 그가 복음을 전했을 때 돌아온 사람들이 많은 것이 아니라 수많은 우상들이 있었고 수많은 반발력들에 의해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시간이 걸린 지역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3년간의 그 시간 가운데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1년 만에 결실을 맺은 가정도 있을 것이고 2년 만에 결실을 맺은 가정도 있을 것이고 불과 몇 달 전에 결실을 맺은 가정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오늘 바울이 전하고 있는 그 고별 설교 가운데 함께 모여있는 사람들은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 돌아온 하나님을 영접한 얼마 되지 않은 그 기간이 얼마 되지 않은 새 가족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왜 그 새 가족을 향하여서 헤어짐을 준비하고 있는 그 시간 가운데 끝을 기억하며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바울은 그의 삶 가운데 끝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그 인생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교회를 얼마나 오래 다녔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오래 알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기로 결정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져야 할 그 본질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끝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인생은 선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의 본질이요 가치와 의무라는 것을 오늘 바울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가 3년 만에 그가 함께 세워갔던 가정과 교회들을 향해 바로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우리의 본질이 끝을 기억하는 인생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기억해야 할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을 끝을 준비하는 인생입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하나님의 계획을 남김없이 전하는 그 삶이 되었을 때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바울의 마지막 모습은 끝까지 끝을 기억하며 준비하는 인생이었습니다. 바울도 고백합니다. 내가 여러분들과 함께 헤어짐을 가지고 난 후에 다시 성령에 이끌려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데 나는 그곳에서 어떠한 일이 있을 줄 나는 알지 못하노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그의 불안한 마음과 두려운 마음과 또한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해서 두려움에 대해서 고백하면서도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나의 감정과 나의 계획과 상관없이 나는 오늘도 끝을 준비하는 인생을 살아가노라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끝을 준비하는 인생은 나의 상황과 나의 환경과 나의 여건과 상관없이 오늘을 살아내어야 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하는 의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바울이 에베소에서 고별 설교를 하며 끝을 준비하는 인생에 대해서 선포하였을 때 그가 떠나서 다음으로 이동하는 그 걸음걸음마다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갔을까요? 아마도 바울은 그가 마지막을 준비하러 가는 그 걸음걸음마다 내가 선포했던 또 내가 보여주었던 뒷모습에 남겨져 있는 에베소 사람들을 기억하며 그가 다시금 살아내기 위해 다짐했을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바울처럼 끝을 기억하며 어쩌면 바울이 다시 보지 못할 그 그리움과 슬픔 가운데 그러한 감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살아내었던 그 삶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의 삶과 상황과 여건과 감정과 상관없이 끝을 준비하며 하나님의 가정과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남김없이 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삶이 바로 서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27절 말씀을 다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꺼리지 않고, 내가 꺼리낌이 없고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떳떳한 인생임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바울의 고백은 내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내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전하기 위해 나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억하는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은 사람들에게 그가 하나님의 계획을 먼저 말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인생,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세워가기 원한다면 먼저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사람들을 세워가는 것도 물론 그에게 기쁨이었지만 바울의 가장 큰 기쁨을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인생이 되어 그것을 전하는 것이 바울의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말씀 앞에 설 때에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바로 세워가야 하는 것일까? 여러분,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남김없이 전하기 위해 나는 오늘도 말씀 앞에 바로 선 그 삶을 살아가노라라고 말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바울의 고백 가운데 바울은 말로만 고백하는 삶이 아니었습니다. 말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기억하는 인생이 되어 남김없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렇게 발버둥친 사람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입술의 고백과 함께 삶의 고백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끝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낼 때 그 끝을 매일매일 준비하는 삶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더욱더 말씀 앞에 점검하며 나아갈 때에 바라옵기는 우리가 끝을 향해 나아가는 인생인데 그 끝은 시간이 다르지만 누구나 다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끝을 향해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끝이라고 하는 죽음을 향해 우리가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마지막 표대를 향해 바울이 끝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끌려가는 인생이 아닌 달려갈 수 있는 그 멋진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먼저 끝을 기억하며 준비하는 그 인생을 살아내셔서 오늘도 멋지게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를 세워가는 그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매일매일의 순간의 삶이 끝을 기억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의 본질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 바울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자신의 삶을 거리낌 없이 살아내었지만 그보다 먼저 그는 하나님께 기억되는 인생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가정과 교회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거리낌이 없는 인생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를 세우시기에 하나님 또한 거리낌이 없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하나님이 세우시는 가정과 교회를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끝을 준비하며 우리의 마지막 표대와 장래의 소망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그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